안녕하세요, 쇼핑의 사히입니다. 간만에 옷장에서 지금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사무실에 딱 출근을 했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불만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막 냉장고도 다 꺼져서 막 얼음 녹아 있고, 그래서 연락 드려보니까 여기 건물 정전이 났대요. 뭐 공사를 하다가 건드려서 난 것 같은데 해결이 오늘 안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재밌는 게 이 건물 딱 절반이 정전이 났습니다. 절반은 안 났고. 근데 제가 제 사무실 방이랑 옷방 두 개의 공간을 쓰고 있는데, 옷방은 이제 그 절반에서 옆쪽에 걸쳐가지고 옷방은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여기 옷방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이 유월 십팔일이고 제가 내일 히로시마에 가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불가피하게 옷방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신사 블프 하울이에요. 무신사 블프가 한참 진행 중에 있죠. 다들 꿀매 많이 하셨나요? 얼마 전에 올린 블프 족보 영상, 진짜 할인율 높고 괜찮은 제품들만 소개드렸다 보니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뿌듯하더라고요. 워낙 꿀매들이었어서 저도 못 참고 소개드렸던 제품 중에서 몇 가지, 또 제가 기존에 찜해뒀던 제품들 중에서도 몇 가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실물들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평소에 잘 입고 다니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제품들, 그 제품들 중에서도 이번 블프로 할인율이 꽤나 높아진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번에도 제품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 남겨두고 고정 댓글에 사이의 무신사 노트, 거기서도 보기 편하게 정리해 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조우의 데님 라이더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무신사 블프 족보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던 제품이죠. 너무 꿀매여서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배송 와서 봤는데 생각 이상으로 마음에 들어요. 무신사 상품 설명은 없었는데 받아보니까 안쪽에 패디드로 충전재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오픈해서 입어도 이쁘지만 저는 더블 라이더 자켓 지퍼를 다 잠궈서 입는 걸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요. 밑에 벨트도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어깨 부분에 이런 디테일도 있고 포켓도 총 네 개가 달려있어서 수납력도 좋아요. 제가 무신사 블프 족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조우 제품들이 대부분 다 품절이 되었는데 이 제품은 아무래도 활용이 좀 어려울 수 있다 보니 재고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정가가 삼십칠만 원인 제품인데 무려 팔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현재 칠만 사천 원입니다. 두 번째는 가터갤러리 STUD DENIM PANTS입니다. 이 제품도 블프 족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죠. 저도 샀어요. 입어보니까 딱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살짝 sagging해서 좀 러프하게 입고 다닐 생각으로 샀는데 괜찮죠?
적당한 오버핏이고 double knee 부분에 라인을 따라 들어간 스터드가 센스있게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이 스터드들 외엔 큰 디테일이 없는 깔끔한 블랙 데님 팬츠여서 코디도 어렵지 않아요. 상당히 잘 산 것 같아요. 정가는 십만 구천 원인데 현재 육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사만 삼천육백 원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신발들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먼저 하바이아나스 탑 플립플랍입니다. 제가 이구 위크 족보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글로벌 브랜드 하바이아나스의 쪼리인데 이구 위크 때 제가 소개드리고 저도 샀습니다. 되게 러프하고 심플해요. 러버 솔에 스트랩 부분을 그냥 구멍을 내서 박아놓은 형태더라고요. 신어보니까 생각보다 편합니다. 괜히 세계적인 스테디셀러가 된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차피 이런 쪼리는 수명이 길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퀄리티만 보장되면 여름에 끌고 다니기 좋거든요. 이 제품이 지금 무신사 블프로 팔십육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이 팩에 팔천구백 원이에요. 무조건 이 팩, 두 족을 사야 돼요. 대신에 팔천구백 원이니까 한 족당 사천오백 원 정도 한다고 볼 수 있죠. 컬러는 블랙 화이트여서 굉장히 저렴하니까 두 족 구매해서 막 신다가 또 갈아서 신고 이래도 되고, 아니면 뭐 하나 남은 거 주변에 선물할 수도 있고 상당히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쪼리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페이즈와 네이버후드의 콜라보 플립플랍입니다. 이게 작년 여름에 나왔던 제품이에요. 국내 플립플랍 브랜드 페이즈와 일본의 유명한 브랜드죠, 네이버후드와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인기가 많았던 콜라보인데 이게 지금도 재고가 소량 남아서 이번 블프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top이 디자인인데 이게 페이즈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에요. 네이버후드라고 이 부분에 들어가 있어서 로고 플레이가 확실하게 됩니다. 옆면에도 네이버후드에서 자주 사용하는 레터링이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착화감도 꽤나 좋아요. 너무 푹신하지 않아서 안정감 있는 느낌이랄까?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정가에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제품인데 현재 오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오만 구천 원이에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현재 여성 사이즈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까지만 남아있더라고요. 아쉽지만 이제 사이즈 맞는 여성분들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 컬러 말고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그레이 컬러는 이백육십까지도 남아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야세의 포레스트 트래킹 슈즈입니다. 평소에 제가 진짜 자주 신는 제품이에요. 제 유튜브라던가 Instagram 좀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 자주 신는다는 걸 아실 거예요. 깔끔한 쉐입에 아웃라인에 블랙 컬러로 러버를 덧대서 투톤 컬러 대비가 굉장히 이쁘게 느껴집니다. 러버 때문에 방수도 되고 원단도 내구성 강하고 생활 방수도 되는 코듀라 원단이 사용되었어요. 또 끈 부분도 퀵 레이스 방식이라 신고 벗기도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여행 다닐 때 상당히 손이 자주 가는 신발이더라고요. 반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덮어 신어도 잘 어울리고 만능입니다. 이게 정가가 십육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십만 천사백 원이더라고요. 이 신발 관련해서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신는 걸 보시고 감사하게도 좋은 기회가 돼서 야세랑 신발 하나를 콜라보 기획하고 있는데, 제가 평소에 자주 신고 다니면서 느꼈던 부분을 토대로 이 모델에서 조금 더 디벨롭된 형태로 지금 이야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시작 단계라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많지 않은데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클로그의 로그라는 모델입니다. 클로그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브랜드 명부터 클로그인 브랜드인데 여기서 나온 로그라는 모델이에요.
요거는 제가 사무실에서 실내용으로 써요. 신고 벗기도 편하고 착화감도 푹신하고 좋아서 사실 저는 야외보다 이 사무실에 실내에서 오래 있기 때문에 더 자주 신을 수 있어서 실내에서 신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당연히 실내용은 아니고 야외에서도 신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푹신하고 되게 편해요. 디자인도 군더더기가 없어서 어떤 코디든 잘 어울리고 그냥 막 신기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가는 팔만 육천 원인데 요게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현재 사만 삼천 원 정도더라고요. 제가 계속 신발이랑 신고 있던 양말도 이번에 산 거예요. 무신사 스탠다드 라이트 웨이트 크루 삭스 십 팩을 샀습니다. 저는 이런 큰 할인 때 양말은 꼭 사는 편이에요. 어차피 있으면 신게 되고 특히 화이트 컬러는 금방 더러워져서 자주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세일 크게 들어갈 때 일단 사놔야 돼요. 이 무텐다드 라이트 웨이트 크루 삭스는 제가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꽤나 만족스러워요. Lightweight라는 이름답게 기존의 크루 삭스에서 더 얇은 두께로 만들어서 가벼워진 거고, 그래서 여름에 착용하기에 더 좋겠더라고요. 신어보면 종아리 중간 정도로 꽤나 올라오는 길이인데 이 정도는 올라와 줘야 자연스럽게 조금 내려서 살짝 좀 주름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무텐다드가 양말로 워낙 정평이 나있기 때문에 믿고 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할인율이 막 엄청 세진 않아요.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현재 이만 이천이백구십 원인데 추가적인 쿠폰 적용까지 돼서 저는 한 만 구천 원대로 나오더라고요. 한 켤레당 한 천구백 원 정도인 거니까 꽤나 괜찮은 가격대로 느껴져요. 그 다음으론 오와이의 layered long sleeve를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도 제가 이구위크 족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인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최종 할인가가 이만 이천 원 정도에서 구매했는데 이번 무신사 블프로 할인율이 더 세졌더라고요. 정가가 육만 오천 원인 제품인데 칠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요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one size로 나온 제품인데 여유있게 잘 나왔고 생각했던 핏으로 떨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롱 슬리브 위에 반팔티 입는 연출을 좋아하는데 한여름엔 이게 옷을 두 겹을 입는 방식이다 보니 덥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제품은 슬리브 부분만 살려둔 거라서 시원하죠. 봉제도 탄탄하고 원단도 부드럽고 프린팅도 탄탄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스트리트한 무드로 입기 좋은 제품이고 내일 히로시마 갈 때 요거 입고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 다음도 오와이 제품인데 STAINED GLASS CROSS HOODIE예요. 블랙 컬러의 후드티이고 스트리트 브랜드 오와이답게 여유있는 실루엣입니다. 가운데에 십자가 그래픽이 표현되어 있는데 살짝 광이 있는 실로 탄탄하게 자수로 들어가서 스테인드 글라스와 같은 느낌이 확 나요. 원단은 바이오 가공이 들어가서 부드러운 촉감입니다. 단품으로도 좋고 이런 블랙 컬러의 후드티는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기에도 좋아요. 내부엔 기모가 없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정가가 구만 팔천 원인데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구천 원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이 후디, TWO DEVILS LOGO HOODIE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오와이 제품이라 똑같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동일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 핏은 똑같아요. 여유있고 이쁜 실루엣으로 나오고 이 제품은 가운데 Two Devil이 표현되어 있고 역시나 탄탄하고 퀄리티 높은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그레이 컬러 후드티여서 단품으로도 좋지만 뭐 아우터 안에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고 가을을 대비해서 미리 구비해두면 좋을 제품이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번에도 오와이 제품인데 빈티지 비건 레더 trucker 자켓이에요. 제가 오와이 제품들을 꽤 많이 보여드리는데 뭐 광고를 받았거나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 그냥 제가 무신사 digging하다 보니까 이번 블프 때 오와이가 할인율 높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작년부터 꽤나 자주 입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진짜 이쁘게 잘 뽑힌 자켓입니다. 레더 소재의 trucker 자켓에 이제 블랙 컬러의 후디, 모자 부분이 딱 달려있는 형태인데 마치 후드 집업 위에 trucker 자켓을 입은 듯한 연출이 가능해요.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나왔고 걸쳐주면 시크한 무드가 확 삽니다. 인조 가죽인데 빈티지하게 색감을 잘 빼낸 가죽 원단이 사용되었고 가슴 부분에 포켓도 두 개가 있고 trucker 자켓의 특유의 이 라인 같은 것도 잘 살렸어요. 버튼은 다 자체 제작 버튼이고 오픈해서 입어도 이쁘고 뭐 잠궈서 입어도 이쁘고 꽤나 만족스러운 자켓이에요. 이 제품 진짜 괜찮은데 재고가 꽤 많이 남았는지 칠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가가 이십일만 구천 원인 제품인데 현재 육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시글락 암막 삼 단 양우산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도 소개를 드렸던 제품인데 이번 블프로 팔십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육천구백구십 원이더라고요. 자동으로 그냥 펴고 접을 수 있는 제품이고 양산도 되고 우산도 될 수 있는 제품이라 비 올 때는 우산으로 쓰고 햇빛 강할 땐 양산으로 쓰고 그래서 활용도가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당연히 방수 백 퍼센트고 유브이도 구십구 퍼센트 차단하는 소재더라고요. 제가 내일 히로시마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가는데 이틀은 최고 온도가 삼십이 도? 삼십삼 도? 햇빛 쨍쨍이고 이틀은 비가 와요. 그래서 요거 들고 딱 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론 키미저리 휴먼 프린트 크롭 셔츠를 구매했어요. 이 제품은 할인율이 높진 않아요. 그냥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 브랜드 무드가 너무 좋아서 제가 최근에 좀 눈여겨보고 있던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크롭한 기장감이면서도 스트리트한 무드가 나는 프린팅이 되어 있는 그런 반팔티를 찾았었는데 이 제품이 딱 제 니즈에 맞더라고요. 최근 트렌드에 맞는 기장감이고 그래픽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펑키한 감성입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앞으로도 종종 구매를 할 것 같은 브랜드인데 할인율이 높진 않아서 얘는 이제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으론 크리틱의 고딕 버무다 트윌 팬츠입니다. 요즘 입기 좋은 블랙 컬러의 버무다 팬츠인데 이렇게 스터드와 자수로 포인트를 준 제품이에요. 괜찮죠? 스트리트한 막 확 살고 되게 이쁘더라고요. 총장도 꽤 길게 제작돼서 요즘 트렌디한 그 괜찮은 무드가 딱 나옵니다. 포인트가 크게 들어가 있는데도 스터드랑 얇은 자수로 이 포인트를 준 거라 생각보다 너무 화려하지 않고 딱 적당한 느낌으로 포인트가 돼주더라고요. 이 제품은 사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현재 오만 구천사백 원인데 추가적으로 쿠폰 적용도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블프 때 구매한 제품들이랑 기존에 가지고 있는데 할인율이 높아진 제품들 실물과 함께 소개를 드렸고, 요즘 제가 더 소개드릴 만한 게 없을까 싶어서 하루 종일 무신사를 보고 있는데 진짜 괜찮은 꿀매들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꿀매 제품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저도 추가적으로도 사지 않을까 싶어요. 양이 꽤 많으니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정전이라 와이파이가 안 돼서 제가 이 추가적인 제품들은 이동해서 또 딴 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페를 찾아 헤매다가 결국에 여기 앞에 사무실 앞에 스터디 카페가 있는데 회의 가능한 이런 사인실 같은 게 있더라고요. 여기를 빌려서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가 정보 바로 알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이 제품 컨셉타이드의 스테디 코튼 컴포트 셔츠 네이비입니다. 코튼 셔츠인데 상당히 좀 고급진 바이브의 셔츠더라고요. 이런 느낌의 셔츠예요. 네이비 컬러의 셔츠인데 진한 네이비가 아니라 약간은 비비드한 좀 고급진 네이비 컬러더라고요. 원단도 이미지로만 봤을 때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좀 바스락거리는 느낌의 원단일 것 같은 느낌이고 핏 이쁘죠? 여유 있는 실루엣이어서 뭐 이런 식으로 단추 다 잠궈서 입기도 좋고 단추 다 오픈해서 걸치고 다니기도 좋아 보여요. 여성분 입었을 때도 상당히 괜찮고. 아, 설명란에 나오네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과 바스락거리는 질감이 특징이다. 이거 스냅샷 보니까 실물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 핏 이쁘죠? 후기도 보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 재질 another 미쳤다. 고급진 느낌의 재질이라 놀랐다. 요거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이 제품이 지금 칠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커넥트 킨록이라는 브랜드의 시어서커 하프 셋업이에요. 이 제품은 상의와 하의 셋업 제품입니다. 오픈 카라 반발 셔츠랑 이 쇼츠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아예 세트로 입는 맛이 또 있어요. 약간 휴양지 바이브도 나고 오히려 더 신경 쓴 느낌도 납니다. 또 상하의 매치 고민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이거 소재가 시원한 시어서커 원단이에요. 그래서 엄청 시원할 것으로 보이고 팬츠의 경우 이렇게 스트링으로 허리 조절이 가능하고 포켓도 이쪽 주머니랑 뒷주머니까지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름에 셋업으로 활용하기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이 제품이 지금 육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으론 이 팬츠 이에이의 나일론 뉴맥 카펜터 팬츠입니다. 와이드한 실루엣의 카펜터 팬츠이고 나일론 소재로 나왔더라고요. 여름에 입기에 나일론 소재 괜찮죠? 디테일이 상당한 게 이 사진으로만 봐도 있을 건 다 있어요. 보면 이렇게 벨트고리 마련되어 있고 더블 knee로 원단 덧대어져 있고 이 덧대어진 부분에 이렇게 리벳이 박혀 있고 사이드에 턱을 잡아놔서 이게 좀 볼륨감을 살려주더라고요. 또 해머로프 달려있고 포켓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지퍼로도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뒷주머니도 다 지퍼로 되어 있고 이쪽 툴 포켓도 지퍼로 마감되어 있고 핏 이쁘죠? 이런 느낌으로 제가 스트리트한 무드로다가 입기 괜찮아 보이는데 이 제품이 지금 육십칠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오만 오천칠백구십 원이에요. 이런 느낌의 팬츠 상당히 괜찮은 제품 같아요. 이것도 지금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만 남아있네요. 그 다음은 이 제품 비겐디의 ear flap ball cap입니다. Ear flap이 달려있는 블랙 컬러의 깔끔한 볼 캡이에요. 이런 캡이 겨울철에 은근 자주 쓰게 됩니다. 저는 강아지 산책할 때 자주 써요. 따로 귀마개 안 챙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귀마개가 올려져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그냥 딱 풀어서 내리면 되니까 귀 시려울 때 쓰고 빼고 하기 좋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이어서 진짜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귀 닿는 부분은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버클로 결합이 가능하더라고요.
후면부에 이렇게 조절 스트랩도 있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팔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만 천 원이에요. 그 다음은 이 제품 슬리피 아이즈의 스티치 포인트 자켓인데, 슬리피 아이즈는 digging하다가 발견한 브랜드인데 이제 운영을 종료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 브랜드 제품들이 그냥 다 팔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몇 가지 괜찮은 제품들 제가 골라봤는데, 먼저 이 자켓입니다. 워크 자켓과 같은 실루엣의 아이보리 컬러 자켓이에요. 착샷 보면 이런 느낌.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나왔고 디테일도 귀엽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가슴 지퍼 위에 이런 자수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스티치 라인 따주고 스냅샷도 보니까 꽤 괜찮아요. 이런 느낌의 자켓입니다. 셋업으로 많이들 입으셨더라고요. 셋업 느낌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셋업도 좋지만 이렇게 단품으로도 충분히 이쁘고, 이 자켓이 팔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셋업으로 활용 가능한 이 팬츠도 같이 보자면 이 제품이에요. 스티치 포인트 카펜터 팬츠. 같은 소재와 같은 컬러의 팬츠이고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나왔더라고요. 얘도 이제 스냅샷 보자면 이렇게 셋업으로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따로 단품으로도 이쁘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이런 느낌 괜찮죠? 이 팬츠가 팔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슬리피 아이즈에서 하나만 더 보자면 이 제품, 이거 되게 귀엽더라고요. 풋볼 저지 니트예요. 귀여운 풋볼 저지 디자인인데 니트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입으면 이런 느낌. 키치하죠? 이 브랜드 로고랑 이 축구팀 같이 만든 이 부분은 자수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도 팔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자, 그 다음으론 이 제품 레리 클락의 웨서프 락커스 디스 크루넥이에요. 레리 클락은 굉장히 유명한 영화 감독이자 사진작가이고 주로 십 대들의 방황을 다루는 분이에요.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슈프림과 콜라보 제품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레리 클락의 이름을 따서 라이선스 형태로다가 전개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레리 클락의 웨서프 락커스라는 영화를 그래픽으로 녹였더라고요. 그래픽 이쁘죠? 또 전체적으로 이런 디스라던가 데미지도 많이 넣어놨어요. 여기도 다 뜯겨져 있고 뒤에도 이렇게 데미지 처리되어 있고, 컬러도 약간 물빠짐이 보이는 컬러이고 약간 녹색 계열의 컬러를 써서 이것도 좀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매력있게 다가옵니다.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고 상당히 괜찮게 느껴지는데 요게 지금 팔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딱 이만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 이 제품 아르스 콘택트라는 브랜드의 웨스턴 셔츠예요. 이 제품은 진짜 클래식한 웨스턴 셔츠 그 자체더라고요. 카라도 길고 포켓 형태 같은 것도 그렇고 착샷 보면 이런 느낌. 진짜 웨스턴 그 자체죠. 스냅 같은 것도 펄 스냅으로 전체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모델 샷 보니까 이렇게 베스트에 같이 매치한 이런 샷도 있는데 이걸 보니까 진짜 클래식한 셔츠를 만든 게 맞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더 끌린달까? 웨스턴한 맛을 진짜 제대로 느끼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 이 제품도 팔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착샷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바지 안에 넣어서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으론 와르의 코듀로이 셔츠 그레이입니다. 이 제품은 코듀로이 소재의 셔츠인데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나왔고 워싱 상당히 이쁘게 들어갔어요. 이런 느낌의 코듀로이 셔츠입니다. 바지 안에 넣어서 입어도 이쁘고 여유있는 실루엣이다 보니 꺼내서 이렇게 입어도 이쁜 셔츠예요. 오픈해서 걸치고 다녀도 괜찮죠?
코듀로이어서 부드러울 거고 따뜻하게 입기 좋아 보여요. 제조국도 made in Korea이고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만 육천구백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으론 이 셔츠, 노티그의 세미 오버핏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이 모델 셔츠처럼 여름철에 이제 태양이 너무 강할 때 딱 걸쳐주기 좋은 셔츠더라고요. 제품 속에 보면 나와 있죠. 이렇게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트라이프 셔츠. 약간 이런 소재감이에요. 시원한 소재감입니다. 자세히 보면 또 만듦새도 상당히 좋아요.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셔츠입니다. 컬러 자체도 매력적이죠. 베이지의 스트라이프. 이 제품이 가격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이만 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으론 이 제품, 니바다의 애플워치 스트랩입니다. 여름에 애플워치 정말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저도 지금 차고 있고, 뭐 여름뿐만 아니라 항상 차긴 하는데 이 제품 가성비가 진짜 좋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의 스트랩인데 이거 소재 보니까 천연 소가죽이에요. 근데 가격이 칠십구 퍼센트 들어가서 만 구천 원입니다. 가죽 위에 또 코팅을 해서 이렇게 내구성을 살려놨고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컬러가 이렇게 네 가지인데 개인적으로 스티치 라인이 안 보이는 이 블랙 컬러가 제일 이뻐 보입니다. 그 다음으론 이 제품, 스위브의 나일론 자켓이에요. 나일론 소재 windbreaker인데 일단 컬러 너무 이쁘죠? 라이트 퍼플 컬러인데 오묘한 색감이 매력적입니다. 이게 메탈 나일론 소재를 써서 은은한 광택감이 있더라고요. 기능성도 좋은 게 모자 안쪽엔 이렇게 메쉬 안감을 넣었고 포켓엔 지퍼가 있어서 안전 수납이 가능하고 밑단에 스트링도 있습니다. 어깨 쪽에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버튼이 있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탈부착이 되냐면 그냥 입으면 이런 느낌인데 요거를 떼어내면 이렇게 베스트로도 변경이 가능해요. 포켓에는 지퍼 들어가 있고 자수 들어가 있고 소매 안쪽 부분엔 또 ventilation으로 메쉬 되어 있고 후면부에는 접밴드 마감 처리되어 있고 기능성 상당하죠? 신경을 많이 쓴 제품답게 요거 그래서 정가가 십사만 구천 원인데 지금 칠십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크로노스의 천연 가죽 남자 벨트입니다. 이 제품은 벨트인데 요거 소가죽 벨트예요. 보시면 소가죽 특유의 이 결이 잘 살아있죠. 또 버클 부분도 되게 빈티지하게 들어갔더라고요. 요거 착용샷 보면 이 면적이라고 해야 될까? 되게 넓어요. 그래서 요즘 이제 크롭한 상의에 바지도 sagging해서 벨트가 살짝 보이게 코디를 자주 하는데 좀 빈티지한 맛을 내고 싶으면 이 벨트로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좀 높은 등급의 가죽을 써서 이 특유의 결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요. 그래서 요거는 aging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구멍 내는 타공하는 거 있잖아요. 보니까 요거 타공 공구도 같이 주더라고요. 이 제품이 지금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 다음으론 이 제품, 아이더의 에어본 이글루 다운 자켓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이구이구 족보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던 제품인데 무신사에도 당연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번만 더 소개를 드리려고요. 워낙 유명한 브랜드여서 퀄리티는 보장이 되는 아이더 제품이고 구스다운이에요. 이렇게 모자까지 빵빵하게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패딩입니다.
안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안주머니 같은 것도 다 디테일 챙겨놨더라고요. 구스다운 패딩인데 칠십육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십만 원대면 상당히 괜찮죠. 핏은 착샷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남자분이 입은 거 보면은 이런 느낌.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엄청 빵빵해 따뜻해 보이고 후기도 다 너무 좋더라고요. 겨울에 전투용으로 쓰기 굉장히 좋아 보이고 부모님 세대도 잘 아시는 브랜드니까 요거는 선물로 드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품 슈퍼 서브의 나일론 셔링 워크 자켓입니다. 워크 자켓 형태인데 카라는 레더로 넣고 그 외의 부분은 나일론 소재로 만들었더라고요. 이렇게 오버사이즈 실루엣이라서 편하게 걸치기 좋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허리랑 소매 부분에 이렇게 셔링도 잡혀 있어요. 요게 컬러가 이 버건디 컬러 외에 네이비 컬러도 있는데 이 네이비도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스냅샷 보면 이런 느낌. 확실히 이 레더 칼라가 포인트가 잘 이쁘게 되어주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칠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현재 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사무실 정전 이슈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정보들을 꼭 드리고 싶어서 히로시마로 떠나기 전날에 어떻게든 그냥 옷방에서 찍고 스터디 카페 빌려서 찍고 해가지고 무신사 블프 꿀매템 정보를 다 드렸네요. 이번 여름 무신사 블프 정보는 지난 족보 영상이랑 이 하울 영상으로 저는 다 드린 것 같아요. 진짜 할인율 알찬 녀석으로만 열심히 digging해서 찾은 제품이라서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